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고디바 클래식 골드 컬렉션 초콜릿 이십 종 세트는 다양한 맛과 고급스러운 패키지로 특별한 기념일에 최적입니다. 부드러운 초콜릿의 풍미가 누구나 반하게 만들죠. 사 위입니다. 고디바 레전데어 트뤼프 초콜릿 십이 종 세트는 특별한 날의 완벽한 선물입니다. 다양한 맛과 고급스러운 포장이 매력적이에요. 빠른 배송과 훌륭한 맛에 정말 만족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고디바 다크 초콜릿은 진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훌륭한 선택입니다. 다양한 종류로 취향에 맞춰 고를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포장은 선물용으로도 완벽합니다. 행복한 쇼핑을 즐기세요. 이 위입니다. 고디바와 메르시로 구성된 드림미당 초콜릿 세트는 고급스럽고 다양한 맛이 매력적인 선물입니다. 손쉽게 포장되어 특별한 날에 딱 맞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고디바 클래식 골드 컬렉션 초콜릿은 고급스러운 패키지와 다양한 맛으로 기념일 선물에 최적입니다. 진하고 풍미 있는 초콜릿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할 거예요.